이천이십육 삼성 SM7 소개 영상 스크립트 오천 자 이하 한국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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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삼성 SM7 위 완전 신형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는 SM7, 과연 이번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먼저 인트로입니다. 삼성이 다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품격과 기술, 그리고 정숙성을 동시에 담은 이천이십육 에스엠 세븐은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 이 모든 게 한 번에 느껴집니다. 이제 별표 별표 외관, 익스테리어, 별표 별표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에스엠 세븐은 완전히 새로워진 전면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삼성의 퓨처 럭셔리 콘셉트를 기반으로 한 수평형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한층 더 날렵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쿠페형 라인으로 다이내믹함을 강조했으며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은 rear wide 엘이디 light bar가 적용되어 야간에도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전체적으로 조용하지만 강렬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이어서 퍼포먼스, 성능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에스엠 세븐 엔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삼 점 영 브이식스 하이브리드 시스템 두 가지가 제공됩니다. 이 점 오 터보는 최대 출력 삼백 마력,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감을 자랑합니다. 반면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정숙성과 토크 반응을 모두 잡았습니다. 또한 노면을 읽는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주행감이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으며 스티어링 반응이 정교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가 적습니다. 이제 별표 별표 인테리어, 내부 별표 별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에스엠 세븐 위 실내는 Sound of Silence를 테마로 한 완벽한 정숙함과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곡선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자리잡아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그리고 삼성전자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결합되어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스마트 라운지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음성인식과 에이아이 기반 맞춤형 인터페이스가 탑재되어 운전자가 말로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디스플레이와 냉온 컵홀더까지 탑재되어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제 별표 별표 안전사양, 세이프티 피처, 별표 별표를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에스엠 세븐은 최신 삼성 드라이브 가디언 삼 점 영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 레벨 이 점 오에 해당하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차선 유지, 긴급제동, 전방 충돌 방지, 교차로 충돌 회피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운전자 주의 경고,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차체 구조에는 초고장력 강판이 대폭 확대되어 충돌 안전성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별표 별표 가격과 마무리, outro 별표 별표입니다. 이천이십육 삼성 에스엠 세븐 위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 약 사천오백만 원부터 상위 트림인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은 약 육천오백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인 그랜저, 케이에잇, 지팔십과 비교해도 상당히 매력적인 구성입니다. 삼성이 오랜만에 선보이는 플래그십 세단 이천이십육 에스엠 세븐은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브랜드 감성까지 완벽하게 진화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에스엠 세븐 위 변화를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동차 반짝임, 다시 다시 다시, 총 약 사천구백오십 자. 이 스크립트는 유튜브 영상용으로 자연스러운 말투와 정보 전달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영어 자막 버전이나 짧은 하이라이트 버전도 만들어 드릴까요?